산삼과 이무기. 옛날 옛적에 산속을 누비며 산삼을 캐다가 팔아먹고 사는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세 친구는 어릴 적부터 늘 함께했고 그들의 우정은 누구보다 돈독했어요. 어느 날 세 친구는 또 다른 산삼을 찾아 가파른 고개를 넘어 거대한 폭포를 지나 깊은 숲을 여행했어요. 셋은 서로 도와가며 부지런히 길을 헤쳐나갔죠. 그들은 마침내 높은 절벽 아래에서 산삼밭을 찾아냈어요. 세 친구는 정말 기뻤지만 어떻게 절벽 밑까지 내려가서 산삼을 캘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어요. 한참을 고민한 끝에 한 소년이 좋은 방법을 떠올렸어요. 넝쿨을 엮어서 큰 바구니를 만들고 한 명이 바구니를 타고 내려가 산삼을 캐는 것이었죠. 바구니를 다 만들자 다른 두 소년은 무서워하며 타지 않았어요. 결국 이 방법을 생각해낸 소년이 바구니를 타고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남은 두 소년은 용감한 소년이 탄 바구니를 천천히 절벽 밑으로 내려보냈어요. 조금 뒤 바구니가 땅에 닿았어요. 소년은 산삼을 열심히 캐어 바구니에 가득 채웠습니다. 용감한 소년은 두 소년에게 소리쳤어요. 산삼을 다 채웠어! 바구니를 끌어올려서 비운 다음에 다시 내려줘! 하지만 바구니는 다시 내려오지 않았어요. 두 소년은 산삼을 손에 쥐자 욕심이 생겨서 절벽 밑에 내려간 소년을 내버려둔 채 도망간 거예요. 혼자 남은 소년은 너무 무섭고 힘들었습니다. 소년은 꼬박 나흘을 기다렸지만 친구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때 저 밑에서 갑자기 거대한 이무기가 천천히 올라왔어요. 소년은 잔뜩 겁을 먹은 채 아, 이제 죽었다 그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무기는 소년을 잡아먹지 않고 마치 등에 타라는 듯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었죠. 소년은 이무기를 믿어보기로 하고 이무기의 등에 자신을 묶었어요. 그러자 이무기가 절벽을 기어 올라갔어요. 소년이 안전하게 내리자 이무기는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소년은 이무기가 사라진 방향을 향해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감사하며 절을 했어요. 그리고 산에서 내려가다가 길 한가운데 죽어있는 두 친구를 발견했습니다. 이무기의 독이 그들을 죽인 거예요.
소년은 두 친구를 묻어주고 기도한 뒤 친구들이 갖고 있던 산삼을 들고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그러고는 산삼을 모두 시장에 내다 팔았죠. 그 돈을 죽은 두 친구의 가족과 나누어 가진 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산삼과 이무기 마치겠습니다.